사막에서 스키와 썰매를 타요.
강아지 컬링! 다음 순서는 점프!
지금이야, 쓸어! 저렇게 빗질을 하면 얼음 표면의 돌기가 순간적으로 녹으면서 더 멀리 갈 수 있대.
이겼다! 차탄! 이번 강아지 컬링은 우리가 이겼지?
천만에! 우리한텐 마지막 선수 바둑이가 있거든.
안 돼! 너무 빨라! 그만! 이겼다! 우와! <laughs> 바둑아! 그만! 아, 그만해!
램프의 요정 제스티를 찾는다고요?
차탄! 어디가? 다시 한 판 해야지!
나 잠깐 사막 좀 갔다 올게.
어? 사막?
우와, 차탄! 우릴 잊지 않고 불러주다니 감동받았어.
아, 오늘은 왜 부른 거야? 빨리 말해. 나 바쁘다고. 바빠 바빠.
아, 제스티, 사막에서 전화가 왔어.
사막? 아, 램프의 요정.
우와, 램프의 요정 제스티다!
배달의 요정 프라우드도 왔어. 그런데 넌...
아, 얘는 요정들의 친구 차탄이야.
안녕. 너희 얘기 많이 들었어. 반가워.
우리도 반가워.
우리도 반가워. 이번에 TV로 스포츠 중계를 봤는데 눈이랑 얼음에서 스키랑 스케이트를 타는 모습이 너무 부러웠어.
우리 마을은 사막이라 그런 거 못하거든. 그래서 딱 한 번만이라도 타볼 수 없을까 해서.
글쎄, 그건...
그건 내가 도와줄게.
진짜?
물론이지. 나 배달의 요정 프라우드만 믿어. 프라우드 차원 배달!
우와, 어마어마하다.
프라우드 제트 포스!
우와, 눈에서 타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모래랑 완전히 다르네.
오빠, 나 너무 재밌어서 눈물 나.
또 해보고 싶은 거 있으면 말만 해.
혹시 봅슬레이 될까?
아, 그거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내려오는 눈썰매잖아.
물론 되지.
망치의 요정, 자석의 요정, 봅슬레이를 부탁해.
마피스 난타!
브레일로드 접착총! 그러면 이렇게 하자고. 저 위에서 봅슬레이를 타고 내려온 다음 저 원에 제일 가까운 사람이 금메달!
좋았어! 시작한다. 출발! 이야, 에이스가 태워준 롤러코스터보다 훨씬 더 재밌어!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안 되겠다. 프라우드 제트, 컬링처럼 얼음에 빗질 좀 해줘.
우와, 봅슬레이를 컬링으로 바꾸는 저 상상력. 좋아, 도와주지.
잘하고 있어. 조금만, 조금만 더. 잘했어. 우와, 더 빨리, 더 빨리.
이번엔 내가 도와주겠어. 이어 마피스 분신술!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제발! 더 빨리! 망치 요정 힘 좀 더 내봐! 이겼다! 에? 너무 느린데 오지도 못하겠다.
경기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지.
어떡해, 난 근처에도 못 갈 것 같아.
걱정 말고 나만 믿어.
자, 레이로드 포기해. 소용없다고.
어, 맞아. 나도 같은 생각이야.
무슨 소리? 자!
어? 말도 안 돼. 속도가 더 나잖아. 오지 마! 정지! 정지!
이겼다!
자석의 힘으로 끌어당긴 거구나.
어디서 이상 괴상 요상한 소리를 하는 거지?
사막에서 벌어진 겨울 스포츠 대결은 성화도 메달도 응원하는 관중도 없었지만 오빠와 소녀에게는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습니다.